남편은 매일 마비된 아내를 목욕시켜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날은 욕조에 물을 채운 직후 갑자기 미끄러져 세면대에 머리를 부딪히고 의식을 잃었습니다. 아내는 그 모습을 보고 극도의 공포에 빠졌습니다. 수도꼭지에서 물이 계속 나오고 있었지만 완전히 마비된 몸으로는 움직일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대로라면 곧 물에 잠겨버릴 상황이었습니다. 점점 높아지는 수위를 바라보며 아내는 감각이 남아있는 유일한 부분인 오른발을 움직여보려 했습니다. 욕조 바닥에 배수구 마개를 열려고 시도했습니다. 물이 입과 코까지 차올라오는 것을 보고 재빨리 오른발에 모든 힘을 집중했습니다. 여러 번 시도했지만 배수구 마개를 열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실수로 위쪽 연결고리까지 끊어뜨렸습니다. 여자는 완전히 절망했습니다. 수도꼭지에서 물이 계속 나와 욕조를 채우고 있었고 이미 물이 입과 코를 덮었습니다. 자신을 구하기 위해 재빨리 왼손에 힘을 집중했습니다. 서서히 근처에 있는 샤워기 헤드 쪽으로 손을 뻗었습니다. 샤워기 헤드의 위치를 움직여서 수도꼭지를 조절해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속도로는 너무 느렸습니다. 샤워기 헤드를 제대로 된 위치로 움직이기도 전에 물이 완전히 머리를 덮어버렸습니다. 자신이 곧 익사할 것을 깨달은 이 절체절명의 순간 갑자기 모든 힘을 쏟아냈습니다. 가까스로 수도꼭지를 돌려 물의 흐름을 줄이는데 성공했지만 여전히 상승하는 수위 때문에 위험에서 벗어나지는 못했습니다. 참고 있던 숨이 다 떨어져갈 때 재빨리 몸에 힘을 뺐습니다. 오른발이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한 다음 힘껏 욕조 바닥에 배수구 마개를 발로 열었습니다. 수위가 바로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정도 물이 빠진 후 마침내 머리가 물 위로 나왔습니다. 강한 생존 의지 덕분에 여자는 마침내 살아남았습니다. 하지만 그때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의 경험이 기적적으로 온몸의 감각을 되살려 놓았던 것입니다. 30년간 마비되었던 몸이 기적적으로 되살아났습니다. 욕조 가장자리를 잡고 서서히 일어나 남편의 상태를 확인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바닥에 쓰러져 있던 남편이 갑자기 사라져 있었습니다. 바닥의 흔적을 보고 절망에 빠졌습니다. 남편은 실제로 의식을 잃은 게 아니었습니다. 왜 아내가 거의 익사할 뻔했는데도 도와주지 않고 지켜만 보고 있었을까요? 이것이 남편이 의도적으로 계획한 일이었을까요? 이런 생각이 들자 재빨리 샤워 커튼을 잡고 욕조에서 나오려 했습니다. 하지만 몸이 아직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다시 바닥에 세게 넘어졌습니다. 간신히 일어서서 비틀거리며 침대의 옆 탁자로 가서 경찰에 신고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전화기를 들었을 때 문틈 사이로 이상한 그림자를 보았습니다. 친구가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다고 말했을 때 믿지 않았었습니다. 이제야 친구의 말이 완전히 맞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남편이 정말로 애인과 도망가기 위해 자신을 죽이려 했던 걸까요? 남편의 음모가 성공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 재빨리 깨진 거울 조각을 집었습니다. 그것을 거울처럼 사용해서 밖에서 남편이 뭘 하고 있는지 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본 그림자는 단지 바람에 움직이는 커튼일 뿐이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조심스럽게 문 쪽으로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남편이 갑자기 나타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